네, 안녕하십니까 열당 가족 여러분. 열당들 하고 계시죠? 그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 그 제목을 끌어치기 공격 시 일적구에 힘을 뺏기지 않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요. 일단은 영상을 하나 공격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런 배치가 나왔을 때 비껴치기를 할 수도 있고 이쪽으로 대회전을 할 수도 있는 공격이 있는데요. 한번 예로 지금 끌어치기를 제가 연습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음. 대부분 저희가 이제 끌어치기를 하면 어, 일적구에 힘이 많이 뺏기는 현상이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하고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이, 이거를 지금 연습을 하게 됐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보여드린 다음에 말씀드려 볼게요. 네. 그 제가 이분의 일 두께를 한 이후에 한 삼 주, 거의 한 달 이상을 이렇게 좀 침체기에 있는 상황에서 그 저희 열당 가족분들 중에 한 분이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와서 어, 안양 호계동에 그 가브리엘 당구클럽의 매니저분이 사십 점을 치시는데 그분을 한번 좀 한번 찾아보고 한번 저기 어, 당구에 대해서 한번 대화를 나눠보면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받고 저희가 한 이 주 전에 한번 뵀었고요. 그분께서 이 상수든 하수든 이 끌어치기를 할 때 우리가 비거리가 안 나오는 이유가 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들으면 어, 수주에 관계없이 누구나 좀 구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어, 밀림을 이용한 공격, 그 다음에 스트레이트 이쪽은 계속 그 연습을 했었는데 어떤 끌어치기에 대한 연습이나 어떤 정확한 그 정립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아마 여러분하고 똑같은 수준이었습니다. 끌어치기를 하면 극하단이나 하단을 당점을 주고 공을 일적구를 두껍게 쳐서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 밀어치기와 끌어치기 중간에 있으면서 여기서 하단을 주고 항상 이렇게 밀어, 밀면서 끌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제 공을 항상 쳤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매니저님이 전달해 주신 거나 알려주신 것들은 뭐냐면요. 우리가 일예로 이제 야구나 그 다음에 골프를 예를 들었을 때 그 야구의 그 홈런 타자들이 그 야구를 배팅을 할 때 땅 하고 홈런을 치지는 않지 않냐. 그리고 드라이브를 할 때 먼 거리, 장거리를 쳐야 할 때 드라이브를 치면서 땅 하고 치지는 않다라는 얘기를 하실 거죠. 야구도 깊이 있게 쭉 땅 하고 이렇게 밀어주듯이 쭉 밀어주듯이 해야 되고, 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쭉 밀어줘야만이 이 공에 힘이 붙고 나오는데, 첫 번째 이 일적구에 우리가 힘을 뺏기지 않는 방법 중에 첫 번째는 이 일적구의 공을 우리는 두껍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두께를 극당점, 극, 어, 조금 더 한 삼분의 일 정도 이 배치 정도로 두께를 구사를 하자. 그리고 저도 좀 알려주신 것들을 좀 적어왔는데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당점을, 어, 극하단보다는 그 중상 당점에서, 아, 중하 당점에서 하단 쪽으로 약간의 다운의 느낌으로 공격을 하는 거죠. 여기서 당점을 잡고, 그 다음에 두께가 이분의 일 두께나 뭐 이쪽이 아니라 한 이쪽 우측으로 이쪽 가는 방향에, 어, 삼분의 일 정도 여기를 공략하는데, 여기 좀 조금 더 가볼까요? 그 대신 당점은 중하에서 그 다음에 공격을 한다. 근데 여기서 제일 관건은 스트로크인데요. 여러분들 그 스트로크가 뭐 말로는 장거리 타자처럼 이렇게 쭉 쳐야 된다. 그러면 우리 드라이, 저기 우리 큐도 숏으로 할 때가 있고 쭉 밀어줄 때가 있고 뭐 이런 형태가 있는데, 이 자체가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어, 어려운 거죠, 이 구사가. 근데 여러분들이 하박에서 상박까지, 하박에서 상박까지 가는 힘이, 그리고 그 매니저님 얘기로는 초속보다는, 음, 종속이 빨라지게, 그러니까 큐가 나갈 때 이렇게 우리가 치는 습관들을 보면, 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치시는 공격 형태가 있지 않습니까? 뭐 네 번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느낌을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런 느낌으로 공격을 하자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팔로우가 깊이 있게 쭉 들어가는 그런 현상이 되고요. 그때 자연스럽게 하박에 가면서 상박까지 같이 가게 이렇게 가야지 큐를 깊이 있게 맺을 수 있다. 그리고 당점은 극하단보다는 어, 중하에서 하단의 느-, 다운의 느낌으로. 저는 좀 두 가지를 다 해봤거든요. 거기서 다운의 느낌으로도 해보고요. 하단에서 약간의 up의 느낌으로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공의 성질은 비슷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음, 당점을 중하에서 하단의 느낌으로 먼저 해서 상박까지 같이 쭉 가게 하는데, 그 갈 때, 어, 스트로크가 쭉 하나 둘 셋이 아니라 하나 둘 셋 가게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저랑 똑같은 성질을 구사하게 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그 매니저님이 얘기해 준 것 반대로 한번 좀 공을 구사해 봤더니 공의 구름은 똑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극 하단에서 약간의 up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배치를. 그리고 스트로크는 똑같이 쭉 밀어주는 형태로. 그랬더니 이것도 똑같이 공 구르는 게 이렇게 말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연습하면서 느끼는 거는 뭐였냐면요. 공이 앞으로 가려는 성질을 예전에는 하단으로 해서 일적구를 두껍게 쳐서 일로 밀림을 이용하려고 했다 그러면, 어, 끌림을 이용해서는 삼분의 일 정도의 두께에서 그 다음에 중하에서 하단으로 이렇게 다운의 느낌으로 그 대신 상박까지 같이 쭉 밀어주는, 네, 이런 형태의 공들이 구현이 된다라는 것 표현이 됐고요. 이거를 하면서 이제 그 하나 더 나가면요. 음, 여러분께서 우리가 이제 비거리, 저희가 어깨에 힘이 들어가나 게임 중에 어, 사실 내가 두께를 그 어, 비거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어깨에 힘도 들어가고 더 과한 욕심이 생기는데, 거기에 대한 해결책들이 조금 되는 것 같은데, 저도 지금 이게 어, 한 이 주째 연습하고 있는 거라 여러분들께 그냥 공유만 시켜드리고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적구를 삼분의 일 정도 얇게 치면서, 일적구를 얇게 치면서 그 다음에 내 공은 다운의 느낌으로, 다운으로, 그리고 상박까지 같이 네, 이렇게 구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하고 나서 여러 가지 응용이 됐는데요. 뭐 이런 공들도 이제는 좀 표현이 되게 됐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까지 이게 밀림이나 끌림 하는 것들을 제가 하단으로 어렵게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여기서 얇게 치면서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표현이 된다. 어, 지금 저는 조금 힘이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인데, 그 저한테 얘기해 주셨던 매니저분 이야기는 그 손의 압을 그렇게 많이 꽉 안 잡아도 된다. 그리고 오히려 스트로크의 깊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트로크를 얼마나 깊이 있게 쭉 넣어주냐, 이 부분이 관건이지 않나 싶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어, 예전에 이런 끌림을 이용할 때 하단만을 이용해서 만약에 공격을 하셨다면, 반대로 어, 중하에서 하단으로 다운의 느낌으로 한번 공격을 해보시면 공이 이렇게 앞으로 가려는 성질을 이렇게 어, 막아주는 어, 끌림을 되는 현상들이 있는데, 아마 하단으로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다운 샷으로도 한번 해보시면 그 성질의 변화를 좀 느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자기 연습을 하는데 달라지, 좀 공의 구질이 달라진다. 그리고 스트로크의 성질도 좀 바뀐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게 어, 똑같이 밀림을 이용할 때도 어, 밀림을 이용할 때도 이 중, 중에서 약간의 상으로 업의 느낌으로 또 했을 때도 또 같은 느-, 저기 변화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밀림이나 끌림을 이용할 때 일적구에 힘을 뺏기지 않는 방법은, 첫 번째가 어, 일적구를 어, 너무 두껍지 않게 공격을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일, 어, 당점을 다운이나 어, 끌림을 이용할 때는 다운, 밀림을 이용할 때는 약간의 up을 활용하는데요. 이때 팔로우, 스트로크의 어, 중요도가 하박에서 상박까지 같이 쓰면서 쭉 밀어주는 형태. 이거를 해보시면 아마 그 공의 성질의 변화를 느낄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변화되는 것들은 이런 시도들을 안 했었거든요. 과감하게 이쪽이 짧게 해서 이렇게 온다거나 뭐 이런 시도들을 안 했었는데, 지금은 이런 끌어치기를 하면서부터는 이런 공들의 구사가 좀 편해졌다. 그래서 어, 전에는 별로 시도하지 않던 공들이 음, 좀 편해져, 구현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들도 과감하게 좀 표현이 됐고요.
이런 공들이 예전에는 시도하지 않았던 공들인데요. 음, 이런 시도들이 이제 구현이 됐고요. 뭐 이런 시도들이 좀 편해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그 당구가 하면 할수록 되게 어려운 스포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항상 이렇게 혼자서 꾸준히 뭔가를 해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실력이 막 쑥쑥쑥쑥 나아지는 게 아니라 조금 알았다가 또 다운됐다가 조금 알았다 다운됐다 이런 상황이라 저도 어 많이, 근데 또 이런 과정들을 기록을 해놓고 제가 안 될 때 전에 했던 것들을 쭉 모니터하면서 지금 상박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손의 압, 그 다음에 끌림을 이용할 때 이런 것들은 전에 했던 제가 만들었던 것들에 모니터하면서 오히려 제가 또 배우고 있고요. 그러면서 또 여기서 하나 발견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적구의 수구에 어, 힘을 제공이 수구가 뺏기지 않으면서 공격을 하는 방법들, 이것도 저한테는 굉장히 좀 중요하게 다가온 부분이라 제가 당구 뭐 가는 길에 새로운 발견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 혹시 치시다가 음, 주위에 좋은 상수분들 또 우리 열당 가족분들에게 아, 이거 내가 아는 노하우가 있으니까 이거 좀 소개했으면 좋겠다 이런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이번처럼 이렇게 찾아뵙고 또 그분에 대해서 조금 더 배운 것들을 직접 방송에 출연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좀 어 제가 배, 연습을 해서 다시 좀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열당들 하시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또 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